침체된 영국 교회를 깨우기 위해 떠났던 CTS 기도 원정대가 십 일간의 일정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원정대는 영국 곳곳에 뿌린 기도의 씨앗이 영국의 새로운 부흥을 위한 큰 힘과 원동력이 된 것을 감사하며 기도 선교가 앞으로 세계 선교의 귀한 사역이 되길 기대했습니다. 최기영 기자입니다.
무너진 영국 교회의 부흥과 회복을 위해 기도하는 CTS 영국 기도원정대가 팔 박 십 일간의 긴 여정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원정대에는 서울과 부산, 대전, 포항 등 전국 각지에서 사백십육 명의 목회자와 성도들이 동참했습니다. 과거 영국 토마스 선교사의 순교의 피가 한국교회 복음의 씨앗이 된 것을 기억하며 영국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함께하길 한 목소리로 기도하는 등 모든 일정이 은혜로 가득했습니다.
정말 감히 상상도 못했던 영국 땅에 부족한 저희들이 가서 기도했더니 정말 이 영국 땅에 비전이 있다는 것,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로 많은 것을 계획하고 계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Because as we found in many suburbs, many areas have lost their faith, and to revive the faith and the faith that was given back to them by the Korean people through the churches.
이번 여정은 옥스퍼드와 레스터, 더비셔와 브롬위치 등 영국 삼십 개 도시 곳곳을 오직 기도의 열정으로 누볐다는 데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특별히 영국교회 강단에서 자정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 강단 제물 기도를 드리고 새벽 예배 후에는 한국 문화 체험을 통한 지역 기도회를 진행하며 영적으로 침체된 영국교회에 새 힘을 불어넣는 데 더 집중할 수 있었다는 평가입니다. CTS 영국 기도원정대에 대한 기대감 또한 높았습니다. 한국 삼십 개 팀이 들어가는 도시와 교회마다 기도의 열정이 회복되고 한인교회 간 연합과 친목의 계기가 되는 것은 물론 영국 기도 선교를 통해 한국교회의 세계 선교에 대한 비전이 더욱 확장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원정대는 여정 이후에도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통해 기도의 열기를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너무 큰 네트워크가 만들어졌어요. 영국 스스로에서. 그러니까 이제는 멈출 수가 없습니다. 아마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런 그 기도의 불이 퍼져나갈 거라고 확신하고 이것을 이제 우리 한국교회 기도가 좀 더 모여야 될 거라고 믿습니다.
침체된 영국교회를 위해 시작된 십 일간의 기도 원정, 일회성의 행사가 아닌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한 귀한 사역으로 계속되길 기대합니다. CTS 최기영입니다.